한 사람이 어디 공간에 머물다가 하면 그 사람의 정신이 곳곳에 배어 있게 됩니다. 주도적, 주도적인 사람의 정신이 배어 있을 때 그것이 사업 정신이고 국가 혼이고 민족 혼이고 그리고 이념, 사상이 됩니다. 오늘 여기 창신, 아니 광희동 이가, 광희동 이가에서 그 마지막 음, 보따리를 정리해서 가려고 합니다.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시월 팔 일.